9월 16일 프리뷰를 첫 공으로 오늘 마지막 공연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예, 박수 더 치세요. 이 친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밖에 없으니까 참 좋네요. 네, 많이들 담아가세요. 관객 여러분께 진심으로 너무나 감사를 드리는 마음에 저희 배우들이 감사의 인사를 드리려고 하는 시간을 잠깐 마련했는데 해도 괜찮을까요? 네! 그럼 큰 박수로 우리 배우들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배우분들 무대로 나와주세요. 오늘 이 자리가 있기까지 정말 많은 분들이 정말 열정을 쏟아주셨습니다. 우리 박지혜 연출을 비롯한 우리 박혜림 작가님, 그리고 이상훈 작곡가님, 그리고 많은 또 창작진 분들이 계시고요. 그 다음에 제작사 A2G 엔터, T2N 미디어, 코엑스, 신한카드 아티움, 인터파크, 홍보대행사, 쇼컴퍼니 직원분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그리고 보이는 곳과 보이지 않는 곳에서 정말 애써주신 모든 스태프분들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매일 화려한 액션과 춤으로 저희 무대를 빛나게 했던 우리 앙상블 및 스윙 배우분들 먼저 여러분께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으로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제 옆에 있는 우리 준용 배우부터.
안녕하십니까. 이번에 스윙 역할을 맡은 김준용입니다. 네. 제가 사랑의 불시착을 통해서 처음으로 스윙이란 역할을 맡았었는데 스윙으로 처음 서는 날 세상에서 태어나서 진짜 제일 많이 긴장했던 것 같아요. 근데 많은 스태프과 배우분들이 응원해주시고 도와주신 덕분에 무대에 잘 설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사랑의 불시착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 이거 너무 뻔하지가 않아. 명주 배우부터 할까요? 네.
안녕하세요. 배우 김명주라고 합니다. 저는 제가 좋아하는 명언이 하나 있습니다. 타이슨이라는 복서가 한 말인데, 누구나 계획을 가지고 있다. 처맞기 전까지. 그래서 제작진, 스태프진, 우리 배우진, <laughs> 네, 그리고 <laughs> 관객분들한테 <laughs> 너무 많은 사랑과 행복으로 막 이리 치이고 저리 치이고 이렇게 맞다 보니까 정신없이 이렇게 공연을 잘 마치게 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니, 저 보지 마시고 관객분들 왜 내가 때리는 사람처럼 이렇게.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배우 이규형입니다. 반갑습니다. 정말 이렇게 멋지고 친절하시고 정말 좋으신 여러 동료분들과 함께 공연을 할 수 있게 돼서 정말 너무나도 행복한 시간이었고요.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제가 항상 공연 끝에 제가 다짐하려고 하는 말이 있는데, 항상 가지가 무성한 그런 나무보다 뿌리를 깊게 내리는 그런 나무 같은 배우가 되도록 앞으로 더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배우 김지원입니다. 저는 이번 작품을 통해서 정말 많이 배웠고요. 너무 즐거웠고 정말 많이 행복했습니다. 항상 찾아와 주시는 관객분들 그리고 우리 너무 사랑스러운 배우님들 그리고 항상 뒤에서 안 보이는 곳에서 열심히 해주시는 스태프분들에게 정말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배우 이호진입니다. 네. 저희 공연이 이렇게 마지막까지 올 수 있게 된 거는 저희의 수많은 또 배우들도 있겠지만 그리고 또 저희 관계자분들, 스태프분들, 그리고 관객분들 함께 해주셔가지고 정말 마지막까지 잘 오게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물론 뒤에 계시는 또 좋은 배우들도 있지만 저희 또 동생들 무대 위에서 또 많은 역할로 또 갈아입고 변신하고 하면서 정말 꽉 채워줬거든요. 네, 동생들한테 정말 고생했다고 말해주고 싶습니다. 고생했다.
안녕하세요. 류성재입니다. 연습실 가는 길, 극장 가는 길이 너무 즐거웠어요. 하루하루 너무 설레고요. 2회 공연이 몸이 좀 힘들지라도 오히려 더 우리 식구들하고 오래 더 같이 있을 수 있다는 생각에 오히려 더 그런 기다려지는 공연이었던 것 같아요. 되게 특별한 공연이었던 것 같아요. 사랑의 불시착에 제대로 안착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정예주입니다. 개인적으로 사랑의 불시착 작품이 저한테는 좀 제 마음을 회복하고 싶다라는 마음으로 임했었던 시절이 떠오르는데 그 마음과 더불어 정말 많이 웃고 많이 깨닫고 배우고 느끼고 가는 것 같아서 함께했던 배우 언니, 오빠, 동생, 스태프분들, 제작사 대표님, 감독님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동안 찾아와 주신 관객 여러분께 마지막으로 감사 인사드리고 싶습니다. 많이 웃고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배우 송주원입니다. 네, 사랑의 불시착. <laughs> 사랑의 불시착 정말 저한테는 인생의 귀한 선물 같은 시간이었습니다. 공연을 정말 열심히 준비했지만 저는 공연을 했다라기보다는 정말 좋은 분들과 함께 놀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너무 즐거웠고요. 그 다음에 사랑의 불시착 관계자분들 너무 고생 많으셨고 관객분들 보러 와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김단아입니다. <laughs> 저도 사랑의 불시착이라는 공연을 함께 해서 정말 정말 행복하고요. 언니들, 오빠들, 동생까지 이렇게 사랑을 한 몸에 받은 것 같아서 정말 정말 행복한 나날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laughs> 여기 앙상블 중에서는 제가 막내여가지고 언니들, 오빠들이 너무너무 잘 해주시고 또 사랑도 주셨지만 채찍질도 정말 <laughs> 잘해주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한 단계 성장할 수 있는 배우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더 노력하는 배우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배우 이은지입니다. 네, 저도 사랑의 불시착을 통해서 스윙이라는 배역을 처음 맡았는데 이제 여배우분들이 아무도 다치지 않고 안전하게 이렇게 행복하게 공연을 마무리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 제 인생의 한 페이지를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은 전체 캐스트 우리 또 순서 바꿔서 인사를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단 가장 왼쪽이 저니까 저부터 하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표치수 역할을 맡았던 최호중입니다. 예. 인기가 많았던 드라마를 이렇게 무대로 올리는 게 쉽지 않았을 텐데 우리 작가분, 연출진분, 창작진분 다시 한번 고생 많으셨고 또 그거를 또 기대해서 보러 와주신 관객 여러분께 다시 한번 진짜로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리겠고, 보이지 않는 곳에서 고생했던 우리 스태프들 좀 이따가 보이는 곳에서 다 같이 함께해요. 예. 자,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금은동 역의 조현우입니다. 감사합니다. 사랑의 불시착 정말 행복한 공연이었습니다. 이렇게 행복한 공연을 참여할 수 있게 해주신 우리 창작진, 그리고 제작진, 그리고 컴퍼니 분들, 그리고 우리 배우분들 정말 감사했고요. 또 공연을 완성시켜주신 우리 관객 여러분과 스태프분들 정말 감사했습니다. 행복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박광범 역을 맡은 오중재 실제 막내 김원빈입니다. <laughs> 정말 행복한 4개월이었고요. 진짜. 이런 작품 만나기 힘들 것 같고, 저 정말 너무 좋은 분들과 너무 좋은 관객들, 너무 행복했습니다. 짧게 가겠습니다. 모두들 스태프분들, 배우분들 너무 감사하고요. 특히 마지막으로 우리 관객분들 사랑의 불시착을 너무 사랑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대학로 어깨깡패 서강일입니다. <laughs> 네, 어쩌다 이렇게 상성로까지 오게 됐습니다. 그 모든 것에 감사드리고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십시오.
다음은 좀 순서를 바꿔서 저 아지매, 예, 우리, 예.
다행이다. 저는 그 말재주가 없어가지고 편지를 썼습니다. 어제. 그래서 눈물이 앞을 가리지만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니요. 후루룩 읽을게요. 예, 스태프, 배우, 그리고 관객 여러분께 안녕하세요. 박지윤입니다. 배우라는 <laughs> 직업을 갖고서부터 깊은 어둠 속에서 간신히 촛불을 밝히며 걸어온 나날이 결코 짧지 않았습니다. 그 시절을 버티며 제가 끝까지 지키려 했던 건 웃음과 행복이었습니다. 사랑의 불시착에서 제가 온 마음 다해 바랐던 건 그저 함께하는 이들이 행복하는 것 뿐이었습니다. 제 진심이 잠시라도 여러분에게 가서 닿았다면 저는 그것만으로 또 앞으로 걸어갈 힘을 얻을 것 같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또 한순간의 삶을 함께 살았습니다. <laughs> 제 삶에 들어와 주셔서 제 시간을 따뜻하게 채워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기꺼이 마음을 내어주신 배우, 스태프, 그리고 관객 여러분들께 깊은 사랑을 보냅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 앞에서 이렇게 울어버리면 제가 <laughs> 굉장히 안녕하세요. 배우 권보미입니다. 네. 저는 짧게 하겠습니다. 좋은 작품, 좋은 배우분들, 좋은 스태프분들, 그리고 좋은 관객분들이 다 계셨기 때문에 저희 사랑의 불시착이 완성될 수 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나월승 역할의 배우 김아영입니다. 네. 너무 많이 사랑한 작품이라 저는 하고 싶은 얘기가 너무 많아서요. 제 소감의 시간은 남은 배우분들께 나누고 제 긴 소감은 인스타그램 AYOUNAD 많이 팔로우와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관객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마영의 역할의 임강희입니다. 네. 우리 사택마을의 진정한 천연 기념물들, 배우들, 스태프들, 제작진들, 관객 여러분 너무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행복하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조철강 역할의 허규입니다. 네. 우리 동생들 이렇게 소감하는 이 내용이나 이렇게 이 얼굴 표정이나 보시면 알겠지만 정말 역대급으로 정말 분위기 좋았던 그런 공연이었습니다. 하는 내내 저도 너무너무 행복했고요. 멋진 작품과 스태프분들 그리고 멋진 관객분들 만날 수 있어서 너무너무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저희 내년에 일본 공연 가거든요. 거기도 네, 저희 잘 나갑니다. 네. 거기도 한번 바람 좀 쐬실 겸 일본도 찾아주시고요. 더욱더 발전된 모습으로 저희 사랑의 불시착 준비해서 다시 한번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주희배.
네. 안녕하세요. 서단역의 송주희입니다. 많이 서툴렀는데 연습 기간부터 죽겠네. 연습 기간부터 오늘 막공까지 많은 스태프들의 도움과 배우분들의 응원과 격려로 여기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 너무 감사드리고요. <laughs> 사랑의 불시착 너무 사랑해주셔서 감사했습니다. 서단으로 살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고요. 관객 여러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네, 제가 이렇게 늘 배역을 맡으면은 노래 때문에 이미지가 그래서 그런지 늘 아픈 역할만 맡다가 실제로 마지막에 죽긴 하지만 약간 그 생존을 살면서 행복했어요. 그래서 대사도 애드립을 연구하느라 이렇게 시간을 들이는 연습 처음 해보는데 즐거웠고, 저희 창작 이제 초연인데 여기 컴퍼니도 그렇고 배우들도 그렇고 처음을 함께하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았던 굉장히 소중한 시간이었거든요. 그래서 그 사람들, 그 시간들이 선물이었던 것 같고, 이 선물들 잘 안고 이제 저는 앞으로만 나가겠습니다. 드라큘라와 왜요? 루드윅이라는 작품이 있는데 더 해도 돼? 그럼. 네. 일본 공연도 제가 같이 갈 수 있으면 진짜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다 여러분 덕분에 끝까지 함께 즐겁게 할 수 있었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저요? <laughs> 은세리 역의 나하나입니다. <laughs> 아이, 어떻게 해? <laughs> 어휴, 큰일 났네. <laughs> <laughs> 아, 예. <laughs> 이 불시착 팀 모두가 너무 정말 따뜻하고 너무 좋은 사람들이어서 제가 세리가 북한에 떨어졌을 때 그 사택마을 사람들이랑 정들었던 것처럼 아이고 <laughs> 아, 큰일 났네. <laughs> 그렇게 어제부터 그런 마음이었던 것 같아요. 뭔가 북한에서 <laughs> 한국으로 떠날 때 그 세리 마음처럼 뭔가 그런 그리움이 생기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진짜 너무 정말, 그리고 저기 계신 우리 스태프분들까지도 너무 감사드리고 이 작품을 만들어주신 모든 분들께 진짜 감사드리고 그곳에 참여하게 해주셔서 감사하고 관객분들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총 24시간 런타임에 달하는 드라마를 2시간 40분으로 줄이는 작업은 정말 쉽지 않은 작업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까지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게 고생한 모든 스태프분들, 우리 많은 액션 씬들 때문에 부상도 많이 당하기도 했지만 끝까지 안전하게 무사히 공연을 끝마칠 수 있도록 고생한 우리 배우분들, 그리고 보이지 않는 데서 고생하시는 우리 백스테이지를 지켜주시는 스태프분들한테 너무 감사하다는 얘기를 먼저 전하고 싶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못다한 얘기는 이따 캔파티에서 하는 걸로 하고, 저는 늘 선배님들한테 감사한 마음이 있어요. 지금 우리나라 문화가 되게 세계를 선도하는 그런 데까지 올라왔는데 선배님들이 그렇게 길을 닦아주지 않으셨으면은 이런 시도조차, 드라마를 영화하는 시도조차 못했을 건데 그럴 수 있도록 길을 닦아주시고 이런 판을 벌려주신 우리 제작사에도 너무 감사한 마음이 들고, 배우들이 잘 뛰어놀 수 있게 이렇게 기회를 준 것도 정말 감사한 마음입니다. 이따가 또 쫑파티에서 소주 한잔 하면서 감사한 마음을 더 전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공연을 완성시킬 수 있는 이 공연의 3대 요소죠. <laughs> 관객분들께 진짜 진심으로 감사하다라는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 고맙습니다. 제가 12월 1일에 바버샵을 차려요. 저기 잠실에 저기 샤롯데라고. <laughs> 네, 저는 또 다음 작품으로 12월부터 또 다른 모습으로 더 멋있고 더 열심히 하는 모습으로 찾아뵐 테니까요. 네, 가만히 있어봐 다들. 네, 여러분들 모두들 다른 다음 공연들이 다 있을 거예요. 저희 작품들 꾸준히 극장을 찾아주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저희 공연들이 다시 살아날 수 있도록 끝까지 다양한 공연들 많이 관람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아무튼간 오늘 이렇게 마지막 공연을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네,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리겠고요. 이렇게 저희의 첫 번째 뮤지컬 사랑의 불시착 첫 번째 시즌은 끝이 나게 됐습니다. 좋은 추억, 좋은 기억, 좋은 감동 많이 안고 가셨으면 좋겠고요. 다음 시즌 2를 기약하면서 저희는 또 열심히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감사합니다.